아, 안녕하세요.
속이다 입으면
여기는 인천 중구 국회의원 안상수 국회의원 사무실 옆에 있는 그 보세집인데, 아, 여기 뭐 멋쟁이 분들이 다 계십니다. 여기 이분도 와서 멋쟁이신데.
이거?
아니, 아, 선배님.
내 거 더 멋있는. 예?
아, 그 빨간 그 칼라가 그게 뭐냐?
예. 받쳐, 받쳐주죠?
아, 인물을 확 살려주시네요. 예? 여기에는 그 중년 남자들의 그 로망을 다 이룰 수 있는 각종 신발서부터 의류서부터 제품들이 다 있습니다. 예. 여기 인천에 어디라고 얘기할 수 없는데 모자서부터 뭐 전 세계의 그 명품서부터 구제품이라고 그래요? 구제품? 뭐 그런 것들이 아, 뭐, 예, 그 다 있습니다.
구제품 오지 말아요.
전 세계 아주 특이한 그 남자들의 세계. 여자들은 없습니다. 근데 여기서 이제 아, 멋쟁이 분들이 옷을 사 입고 뭐 모자 데코레이션 해가지고 멋쟁이로 탈바꿈 하십니다. 야, 여기 또 뭐, 예, 여기 신발서부터 뭐 아주 특이한 것들이 다 있습니다.
소개 잘하시네.
어이구, 아, 여기 뭐, 그 각종, 하여튼 여기 있는 거는 뭐 명품서부터 골동품 관계 이런 게 다 있습니다. 여기서 옷도 이렇게 즉석으로 다 데려주시는데 이분이 사장님입니다. 여기 가게 소개 좀 해주세요. 여기 어딘가 정확하게 안 해주실래요? 손님 너무 많이 올까봐.
여기 신포동,
신포, 인천 중구 신포동
아, 신생동
신생동
칠 다시 이십일, 예, 로데오.
칠 다시 이십일 로데오 거리에,
예, 로데오 거리가 아니고요.
예, 가게 이름이
그 대로변 옆에 로데오 가게 이름이, 간판이 로데오예요.
아, 간판에 로데오. 예. 여기는 웨스턴 스타일, 뭐 사우스 스타일, 이스트 스타일이 다 있습니다. 아, 참 그 중년 남자들이 한번 이렇게 입어봄직한 그 전 세계 명품서부터 아주 이 바지도, 이 바지 한번 여름에 입으시죠. 힙합 바지인데 크로스 칼라, 현진영이가 현진영고 진영고 할 때 입었던 겁니다, 이게. 예. 사장님 오늘 뭐 마음에 드시는 거 고르셨나요?
예, 골랐습니다.
예. 아주 그 가죽 자켓이 멋있어 보이십니다. 예. 아, 우리 아주 그 빨간 그 <laughs> 아주 너무 멋있는 컬러를 이렇게, 예, <laughs> 매치하신 분인데.
너 그만해요, 조금만. 우리 그런 것도 싫어하는 스타일이라 신문에 나거나 바깥에 날 안 비춰주는 사람이거든.
예. 예. 아, <laughs> 오늘 아주 제대로 골랐습니다.
저기 있잖아, 저쪽 거.
응?
시커먼 거.
어디?
검정색.
저거? 아, 나 가방만 보면 사요, 나.
인천 신포의 로데오입니다, 로데오. 여긴 뭐 없는 게 없습니다. 아, 저기 뭐 독, 독일군 모자서부터 뭐 여기
이거 가죽이야, 가죽이요?
폴로 할 때 쓰는 모자, 뭐 경마할 때 쓰는 모자.
그 이름 있는 거 아니에요? 어, 이건 얼마예요? 대한통운 마크 같아.
음.
삼만 원.
음, 대한통운 마크 같아.
대한통운 뭐,
<laughs>
이게 명품은 명품.
이게 뭐라고 더라? 쌈, 쌈
샘소나이트, 샘소나이트, 이게 샘소나이트 마크. 대한통운.
대한통운 마크. 야, 너는 떼서 양복에다 붙이고 다니까.
남자들의 필수품 시계에서부터 뭐 모든 게 다 있습니다.
대한통운, 무슨 대한통운이.
예.
대한통운 이렇게 네모진 거 있잖아. 왜 원형 밑에 안에다가 네모진 거.
남자들이 여기 와가지고 이렇게 마음에 드는 걸 사시고 많이 그렇게 변화하시는 것 같습니다.
이게 미끄러지지 않게 처리도 잘하고.
예.
이 가방을 언제 갖고 다니면 될까, 내가. 몇 살 먹어서.
몇 살 먹어서요?
응.
지금이 딱이죠.
지금 딱이야? 어.
그래도 나름대로 중고지만 이렇게 신발들이 뭐 진짜 전 세계에서 다 나왔을 신발들이 다
더 늙으면
이게 좋아, 이게, 이게 좋아, 이게 좋아?
있습니다.
어떤 거?
이거. 이건 얼마야?
이게 좋지.
어.
만 원.
가죽이니 가죽이 아니라면 이게
시민들도 뭐 등산 코펠서부터 뭐 버너, 뭐 휘발유 갤런통, 뭐
저거 가죽 아닌데 같은 회사
이게?
탄약통서부터 다 있습니다.
끈이 없어.
아, 참
이거?
일단
아,
음.
데렸습니다.
이, 이거보다는 이게 낫지.
아유,
예.
이거보다는 이게 낫지.
왜?
이거보다는 이게 낫다고.
모자와 신발들.
근데 끈이 없어.
그래도 뭐 중고지만 아직까지 쓸만한 제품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 마도로스
내가 이거
그 샘소나이트, 그 로데오 거리 가면 샘소나이트 대리점 있어요.
스타일의 그 모자가 있군요. 여기.
거기 가면 이런 건 삼십만 원 줘요.
여기는 또 이렇게 군복 계열들도 있고 아주 옷들이
어디 대리죠?
샘소나이트 대리점.
좋은 옷들이 많이 있습니다. 아, 남자분들이 와서 많이 그
여기 로데오 거리 가면 있어요.
그러면 이렇게 지는 거야?
응,
물건을 서치하고 있습니다.
그렇지?
고르고 있습니다.
이렇게 하는 거야?
예.
맞아요.
좀 조금 길게 한 게 좋지.
입어보고
어.
요거보다 조금 더 길게.
걸쳐보면 맞으면 사는 것 같습니다.
조금 더 긴 게 좋아.
보니까. 예.
여기 좀 쭉 내려오는 게.
어. 그럼 길게 해봐. 그, 그, 그거에 나보고 그러고. 주인이 해줘야지. 이거 짊어지고 우리 아들 내려고.
신포동 로데오였습니다.